안녕하세요. 김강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가업종제한 변경의 주체 및 절차에 대해 알아봅니다. 상가업종제한은 관리규약에 업종제한이 규정된 경우와 분양계약 시 업종을 제한한 경우에 가능합니다. 그런데 최초 상가업종제한이 된 경우에도 구분 소유자 등의 절차에 따라 상가업종제한의 내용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 상가업종제한을 변경할 수 있는가? 분양계약서 또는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28조의 관리단 규약 등에서 업종제한 조항을 두는 경우에 어떠한 범위의 업종 변경을 제한할 것인가, 업종 변경을 절대적으로 금지할 것인가 아니면 일정한 범위에서 변경을 허용할 것인가는 사적 자치의 원칙에 따라 당사자가 자유로이 정할 수 있는 것이고, 업종 변경의 허부, 범위 및 절차 등은 분양계약서 또는 관리단 규약 등의 합리적 해석을 통하여 판단하여야 할 것이나, 이 경우에도 분양회사가 수분양자에게 특정 영업을 정하여 분양하거나 구분 소유자들 사이에서 각 구분 소유의 대상인 점포에서 영위할 영업의 종류를 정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수분양자 또는 구분 소유자에게 그 업종을 독점적으로 운영하도록 보장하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고 할 것이므로, 이 경우 소유권을 분양받은 수분양자들이나 구분 소유자들의 독점적 지위는 수분양자들이나 구분 소유자들 스스로의 합의가 아닌 임차인 등의 제3자 사이의 합의에 기하여 변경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구분 소유자들이 아닌 임차인 등 제3자는 상가업종 제한을 변경할 수 없습니다. 실제 사례에서는 상가번영회 또는 입주자대표회 등이 문제됩니다. 이러한 단체가 집합건물법상의 관리단의 성격을 갖는다면 절차에 따라 상가업종 제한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상가번영회 또는 입주자대표회의는 구분 소유자뿐 아니라 임차인들이 다수 구성원으로 되어 있어서 관리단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다툼도 많습니다. 집합건물법 제23조 제1항의 관리단은 어떠한 조직행위를 거쳐야 비로소 성립되는 단체가 아니라 구분 소유관계가 성립하는 건물이 있는 경우 당연히 그 구분 소유자 전원을 구성원으로 하여 성립되는 단체라 할 것이므로, 집합건물의 분양이 개시되고 입주가 이루어져서 공동관리의 필요가 생긴 때에는 그 당시에 미분양된 전유 부분의 구분 소유자를 포함한 구분 소유자 전원을 구성원으로 관리단의 업종 제한 변경에 필요한 결의, 관리단이 그 결의에 의하여 분양계약에 따른 업종제한 약정을 변경 폐지할 수 있는 것은 실질적으로 분양자의 업종제한 설정 등의 지위를 대신한다는 의미가 있을 뿐만 아니라 위 분양계약상의 업종제한 약정의 동기나 그 경위, 이를 둘러싼 수분양자 등 입점자들의 기득권에 대한 기대 및 수인 상태나 그 정도 등에 비추어 보면 위 분양계약상의 업종 제한의 변경이나 폐지 결의에는 관리단 자체의 정관이나 자치규약 또는 관리규약에서 규정한 의사정족수 및 의결정족수를 충족하는 외에 기존의 지정업종 입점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상가업종제한 변경의 주체 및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관련 내용이 궁금한 분들은 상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